이거는 어제 올라온 러시아 서버의 강선이 형 인터뷰예요. 근데 말은 한국어로 하셨더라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네.
코로나가 그 게임 개발하고 계신 환경에 어떤 영향을 준 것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영향이 있죠. 물론 이제 재택의 채비는 저희가 예전부터 해두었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뭐 공황이냐 그러면은 뭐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어, 게임 개발이라는 게 좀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요구하는 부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메신저 회의나 아니면 화상 회의보다는 직접 모여서 하는 게 효율이 좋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감명 깊게 플레이하셨던 게임들이 있을지, 또 로스트아크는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화면 좀 이쁘게 보게 해드릴게요.
우선 엠엠오알피지는 제가 한 이십 년간 하, 그 한순간도 어떤 게임이든 안 잡고 있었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로스트아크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에서 출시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다른 엠엠오알피지는 많이 손대고 있지는 못해요. 그래서 한, 그러니까 로스트아크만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우선은 굉장히 원정대 레벨도 많이 고인물처럼 높고요. 비아키스 정도까지는 당연히 이제 클리어를 하는 레벨대에 있습니다. 뭐 모든 클래스를 다 당연히 섭렵하고 있지는 못합니다만, 그래도 이 클래스 저 클래스 좀 많이 맛보려고 노력하는 그 정도의 플레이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치실 때 있으면은 뭐 다른 좋은 게임들도 잠깐 해보시고 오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꼭 돌아와 주셔야 됩니다.
새로운 마법사 클래스 출시를 발표하셨는데요. 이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조금 뻔한 법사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오히려 이제 그 새로운 직업들을 많이 내다 보니까 클래식한 직업들을 내보는 것도 굉장히 또 뭐 반대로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요. 아마 저는 많이 오히려 판타지 세계관 좋아하시던 분들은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좋아해 주실 거고 좋은 반응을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는데 혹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걸리는 시간은 사실 클래스의 어떤 컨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요. 굉장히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 이게 오래 걸려요. 사실은 절차가 굉장히 좀 많이 깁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해서 <laughs> 여러분들 너무 늦게 뭐 출시하지는 않도록 뭐 저희 스태프들이 항상 네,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좋은 클래스들을 만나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버려지는 스킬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될 여지가 있을까요?
당연히 버려지는 스킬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어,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저희가 이제 컨텐츠가 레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피브이피가 있고, 또 뭐 카오스 던전 같은 좀 그 선호될 수 있는 스킬들이 달라질 수 있는, 또 트레이포드도 또 다르게 설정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타입별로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도 이게 그 채택을 받지 못하는 스킬은 정말 버려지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버려지는 스킬에 대한 정의는 저희는 그렇게 내고 있고요. 애초에 스킬의 설계 자체가 좀 잘못되어 있어서 어떻게 뭐 수치를 조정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어떤 설계 자체의 문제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제 클래스들도 다 이제 차근차근 메타가 바뀌면서 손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버려지는 스킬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밸런스에 대한 고민은 많이 이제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꼭, 어, 계속 좀 좋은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의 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디렉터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선호도 차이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나요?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좀 저도 놀라기는 하는데 러시아 유저분들께서는 피브이피의 참여율 자체가 한국과 비교해도 굉장히 좀 많이 높으세요. 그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래서 피브이피를 굉장히 선호하는 나라구나라는 것들은 지표로도 네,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륙에 대한 건데요. 어, 이 로웬 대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실제로도 로엔은 로엔만의 또 고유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이야기를 또 먼저 보시는 것, 그리고 또 모험에서를 모으시는 것, 그런 기본적인 대륙의 재미를 느끼시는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저희는 중요하게, 어, 세팅을 하고 있고요. 피케이가 되는 대륙인데 여기서 어떤 전장에 관련된 부분들을 동시에 한번 구현을 해보려고 하는 아이디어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좀 테스트를 하면서 지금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 되면 다음부터는 안 하면 되죠. <laughs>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도전해보고 싶고, 특히나 러시아 유저분들은 뭐 오는 지표에 의하면 굉장히 피브이피에 대한 그 참여율 같은 것들이 높은 걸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러시아 유저분들은 더 흥미있는 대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잠수 유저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유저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던전이랑 피브이피에 이제 잠수 유저들이 있어서 이제 선의의 유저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많죠.
그치 그치. 저도 저는 한국도 심해.
어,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방향은 선의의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좀 패치를 하는 게 저희의 기본적인 방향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로 나눠보면 피브이피에 대한 부분들은 바로 저희가 페널티가 더 강력하게 부과된 부분들을 오월 달에 러시아에 패치를 진행할 계획이고요. 어, 다만 이제 던전 부분에 있어서는 단순히 페널티를 한 사이드로 부과를 하기에는 어떤 주간 입장 제한이나 아니면, 어, 관련된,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나 지인들끼리 이제 뭐 경매나 이런 부분들을 독식하기 위해서 뭔가 추방을 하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의 또 문제점이 반대 사이드에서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요.
어, 밸런스 패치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퍼블리셔인 메일루와 좀 잘 협의를 해서 중간중간 조금 더 빠르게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를 저희가 조금 더 같이 음, 엘루랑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했던 달성 요소들은 리셋이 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무언가를 모은다거나 저장하는 동기가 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어 포가 추가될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그 한국에서 사실은 마찬가지였는 티어가 넘어갔을 때 이제 뭐 감쇄되는 그런 감성이 첫 번째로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시즌 투로 바뀌면서 내실 관련된 부분들이 재요구됐던 부분들이 굉장히 좀 여러분들 감성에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어, 의도는 그렇습니다. 의도는 그 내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반적인 컨텐츠들을 재배치하는 과정이 좀 있었어요. 우선 섬의 마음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시즌 원에 비해서는 좀 강요되지 않는 부분들을 설계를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컨텐츠의 배분을 조금 더 바꿔보면서, 물론 거인의 심장 같은 경우에는 좀 스킬 포인트를 요구를 하다 보니까 조금 반드시 해야 되는 좀 그런 부분들이 되기는 했으나, 다시 모으러 가는 것들을 바로 꽂아드린다든가 하는 배려들을 많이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사려 깊지 못했던 부분들은 인정하고 저희의 좀 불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내실을 또 초기화를 할 거냐에 대한 그 이번에 한번 했다 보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좀 불안감을 느끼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내실은 확실하게 초기화는 더 이상, 네, 만약에 정, 설사 구조적인 문제가 발견이 된다 하더라도 절대로 내실은 다시 초기화하는 일은 없도록 저희가 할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티어 관련된 얘기인데요. 원래 가, 고수하고 있던 그런 티어 단위의 그런 돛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고민의 어떤 대전제는 플레이 사이클을 유지하는 것도 물론 신경을 써야겠지만 중간중간 그렇게 계속 어, 감성을 끊고 감성을 끊고 하는 부분들을 계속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들에 대, 대해서는 저희가 충분히 좀 저희 스스로도 부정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티어 쓰리, 티어 포 그러다 보니까 티어 포에 대한 부분들을 기존 운영 방식대로 유지하는 방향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게임사의 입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내려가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지금까지 저희가 해오던 것만큼 그렇게 약간 탈진감을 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어, 고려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배려를 할 거다라는 정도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크에 관한 메인 스토리가 끝난 이후에 어떤 방향을 구상을 하고 계실까요?
근데 베른남부 이후의 스토리 얘기해달라고 하시는 게, 베른남부가 업데이트가 안 되지 않았나요, 러시아에?
<laughs>
근데 베른남부를 다 이미 보신 건가요?
러시아 형들도 다 알아.
네, 근데 어, <laughs> 이 로스트아크의 세계관이 굉장히 생각보다 여러분이 이제 보시는 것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대륙에서도 아직 안 나온 어떤 국가들, 대륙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지도가 저희 로스트아크 세계의 전체 지도가 아닙니다. 더 확장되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야기, 인물들도 아직도 다 밝혀지지 않은 여러 가지 어떤 세계관의 컨셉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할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라는 말씀 정도를 드리는 게 어떨까요?
저희 길드에 색맹 유저가 계신데요. 로스트아크에 이제 뭐 색채가 다양한 던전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분이 플레이하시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네, 어, 당연히 준비를 할 겁니다. 준, 준비하고 있고요. 색맹 뭐 세계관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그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배려를 저희가 로스트아크가 앞으로 계속 좀 공격적으로 할 겁니다. 마침, 마침 얼마 전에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 유저분들도 한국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어, 한국 유저분들 중에서 저희, 저희 이제 군단장 레이드 비아키스라는 게 이제 출시가 됐어요.
와, 근데 진짜 최근
근데 그 청각장애인 분이 그 클리어를 못 하고 계셨는데 그 한국 유저분들이 다 일곱 분이 도와가지고 그 청각장애인 분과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해서 같이 클리어를 해주는 굉장히 좀 어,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개발자로서 굉장한 보람과 그런 유저분들이 그렇게 어떤 그런 행동, 선한 행동들이 돌아가는 거 보면서 굉장히 좀 뿌듯했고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더 빨리 챙겼어야 되는데, 저희가 빨리 챙겼어야 되는데 그걸 못 챙겨가지고 이제 유저분들이 막 챙겨주고 계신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빠르게 우선순위를 좀 올려가지고 이런 분들이 결코 이런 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앞으로 뭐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 케어를 할 계획이니까요.
늘고 있어.
네, 그 부분들은 저희가 꼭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러시아도 똑같다 문제가.
러시아 로스트아크 팬들에게 특별히 바라시는 내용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그 한국에서는 조금 이렇게 커뮤니티, 게임에 대한 커뮤니티가 좀 굉장히 많이 좀 활발한 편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이 날 때마다 어떤 뭐 의견들, 어떤 뭐 화제가 있는지를 그래도 주기적으로는 체크하려고 많이 이제 노력을 하는 편인데, 물론 뭐 바쁠 때는 한참 또 못 볼 때도 있긴 합니다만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이제 좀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러시아어도 잘 모르고, 그리고 좀 커뮤니티 딱 뭐 대표되는 커뮤니티 같은 것들이 이렇게 뭐 있지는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어떤 의견들을 수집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어 메일루를 통해서 메일루를 괴롭혀 주세요. 메일루를 통해서 많이 뭐 불평, 뭐 부당, 부당함 아니면 뭐 어떤 건의, 개선사항 이런 것들을 주신다면은 저희가 이제 메일루 분들이 충분히 빠르게 저희한테 이렇게 뭐 커뮤니케이션을 해주고 계시니까 그 부분들을 저희도 어 검토를 하-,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어떤 피드백 그리고 어 좋은 패치, 개선사항 이런 것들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바라는 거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많은 의견들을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꼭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의 이제 궁금증을 이렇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마련을 했는데 어떻게 그 좋은 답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항상 저희 게임을 플레이해 주시는 모든 러시아 유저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건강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러시아 유저 여러분, 정말 저희 게임 항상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근데 이게 이제 어제 나온 영상인데 저희한테도 유익한 부분들이 제법 있었죠. 제가 기억나는 것들 중에서 우선은 비아키스까지 플레이 중이다. 밸런스 관련 내용에서 포크 버서커 같은 사전 작업 긴 직업들 언급. 그 다음에 신규 직업 만드는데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린다. 또 사 티어 관련해서는 시즌투로 넘어오면서 어떤 그 초기화 관련된 부분들이었죠. 리셋적인 부분은 검토 중에 있고, 다섯 번째가 핵약, 색맹 관련 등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위한 아크 이후의 스토리에서 다른 대륙들 보여드릴 것이 많다. 내실 초기화는 최대한 안 하는 쪽으로 번째도 많아요. 어제 날짜로 진행을 했었고 나온 내용들도 거의 뭐 가장 뭐 최신 버전 언급들이 많이 됐어가지고, 네, 강선영도 비아키스 플레이 중이라고 말했어요. 공팟을 도는지 모르겠어. <laughs> 어, 공팟인지 모르겠어. 아니면 공팟을 돌고 계실까? 고정팟이 있지 않을까? 러시아 분들이랑 저희가 겪는 어떤 어려움이랑 비슷한 내용들이 많았어요. 그래도 좀 유익한 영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유물 장비나 밸런스 패치가 시급하거든요. 이건 우리도 믿고 기다려보자고요.